네, 우리 육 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우리 인사하고 수업 시작해볼까요? 공수, 인사. 네, 어, 오늘도 좋은 하루죠? <laughs> 예, 날마다 좋은 하루입니다. 어서 학교로 와야 되는데, 어, 선생님도 여러분 많이 보고 싶습니다. 어, 우리가 어제는 팝스 학생 체력평가 중에서 이제 심폐지구력을, 심폐지구력을 측정하는 종목, 왕복오래 달리기에 대해서 자세히 안내드렸는데, 어, 어떻게 녹음했습니까? 어, 노래가 음악이 흥겹, 흥겹고 아주 경쾌한데 꼭 녹음해가지고, 어, 집안에서는 짧은 거리로 감을 익혀보고 밖으로 나갈 기회가 있으면 안전하게 십오 미터 사이 거리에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가족들하고 같이 해보면, 어, 가족들의 심폐지구력도 어느 정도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음, 오늘은 이제 마지막 종목이 되겠네요. 우리가 유연성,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도 해봤고 알아봤고, 심폐지구력, 왕복오래 달리기도 한번 알아봤고, 그 다음 뭡니까? 근력, 근지구력, 예, 악력, 악력에 대해서도 알아봤고, 자, 오늘 마지막, 아, 측정 종목인데요. 바로 순발력입니다. 순발력. 순발력을 측정하는 종목은 바로 오십 미터 달리기입니다. 순발력은, 어, 말 속에서도 느낌이 오지만, 음, 짧은 순간에 강한 힘을 발휘하는 거예요. 짧은 순간에. 그러니까 오랫동안 힘을 발휘하는 것이 아니라 좀 짧은 거리 동안 쫙 강한 힘을 발휘해서, 어, 하는 건데, 오십 미터 달리기가 종목이었습니다. 선생님 초등학교 때는 오십 미터가 아니고 백 미터를 했어요. 백 미터. 백 미터 달리기로 체력 평가를 했거든요. 근데 그게 점점 줄어들더니 이제 그 반토막인 이제 오십 미터 달리기가 되었습니다. 어, 선생님이 초등학교 때 백 미터를 한 십팔 초 정도에 뛰었던 것 같아요. 어, 십팔 초가 그렇게 나쁜 기록은 아닙니다. 백 미터를 십팔 초. 뭐 오십 미터는 구 초에 뛰는 건데, 뭐 그렇게 단순하게 산술적으로, 어, 반으로 나눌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오십 미터는 더 빨리 달릴 수 있겠죠. 왜냐하면 백 미터 달리면 마지막에 좀 지쳐서 시간이 지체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냥 오십 미터만 하면 훨씬 더 빨리 달릴 수가 있습니다. 그 세계 그 육상 종목에서 이제 백 미터가 가장 짧은 거리인데, 혹시 세계 신기록, 백 미터 세계 신기록 보유자 누군지 압니까? 예. 우사인 볼트예요. 우사인 볼트. 이름에 볼트가 있죠. 크, 마치 전기가 흐르는 듯한.
예, 우사인 볼트 이름하고 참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 우사인 볼트라는 선수가 세계, 지금 현재 세계 백 미터 달리기 신기록 보유자인데 기록이 몇, 몇 초냐면 구 초 오팔이에요. 구 초 오팔. 백분의 일 초 단위, 영 점 영일 초 단위까지 기록을 재는데 구 초 오팔입니다. 엄청난 기록이에요. 그러면 거의 뭐 십 미터를 일 초 안에 뛰는 거예요. 십 미터를 일 초 안에. 예. 우리 학교 운동장 끝에서 끝까지가 백 미터가 안 돼요. 백 미터가 안 되는데, 어, 이 거리를 막 뭐 십 초 안에 뛰니까, 어, 우리 학교 운동장 뭐 이 정도 금방 지나가는 거지. 금방 눈 깜짝할 새에 막 지나가는 거예요. 십 미터를 막 일 초 안에 뛰니까 엄청난 거죠. 음. 현재 세계 신기록 우사인 볼트 선수인데 이 자메이카 선수입니다. 자메이카는 남아메리카 쿠바 밑에 있는 조그마한 섬나라인데 이 나라의 전체 인구는 삼백만 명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 부산 인구보다 더 작습니다. 부산 인구보다 더, 나, 온 나라의 전체 인구가 그 작은 나라에서 이런, 어, 세계적인 선수가 나온 거죠. 자메이카의 우사인 볼트. 나중에 수업 마치고 동영상으로 이렇게 한번 알아보면 백 미터 달리는 세계 신기록 세울 때의 모습 동영상으로 인터넷에 있거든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십 미터 달리기, 어, 순간적으로 큰 힘을 발휘해서 이 오십 미터를 끝까지 한번 달려봐야 되는데 오십 미터 달리기 측정 방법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뭐 거리는 오십 미터가 되겠죠. 뭐 오십 미터. 자, 여기 출발 지점이라고 보면 이제 요걸로, 자, 한 오십 미터. 예. 여기서 이제 오십 미터. 우리 학교에서는 운동장, 이제 정문 쪽 운동장 끝에서 축구 골대 있는 라인에서 오십 미터를 재보니까 놀이터 쪽으로 봤을 때 마지막 벚나무 있죠. 놀이터 앞에 있는 마지막 벚나무 정도까지가 오십 미터예요. 여러분 실제 측정할 때는 선생님이, 어, 줄자로, 줄자로 이게 오십 미터짜리 줄자인데 이걸로 정확하게 측정해서 오십 미터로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록표를 한번 보면 이제 순발력 오십 미터 달리기인데 남녀 친구들 일 등급에서 오 등급까지 기록 구간이 나와 있어요. 영 점 영일 초, 백분의 일 초 단위까지 측정을 합니다. 자, 삼 등급은 정도 돼야 된다고 그랬죠? 남자친구들이 구 초 일일에서 십 초 안에 들어오면 삼 등급이 됩니다. 여자친구들은 구 초 팔일에서 십 초 칠 사이에 들어오면 됩니다. 이 등급은 남자는 팔 점 일일 초에서 구 점 일 초까지 들어오면 됩니다. 여자친구들은 팔 점 구일에서 구 점 팔까지 들어오면 이 등급. 일 등급 보세요.
남자는 오 초에서 팔 점 일 초까지 들어오면 돼요. 여자친구들은 오 초에서 팔 점 구 초까지 들어오면 일 등급이 되는데요. 두 명씩 달릴 거예요. 두 명씩. 왜냐면 혼자 달리면 기록이 좋은 기록이 안 나와요. 함께 누군가 함께 달릴 때 선의의 경쟁으로 열심히, 내가 조금 뒤처지더라도 자기 혼자 달리는 기록보다 빨리 나옵니다. 그래서 친구와 함께 이렇게 두 명이 출발할 거예요. 여기 한 명 출발하고 여기서 한 명 출발하는데, 선생님이 오십 미터의 결승 지점에 선생님이 초시계를 들고 서 있을 거예요. 두 명이 달리기 때문에 초시계를 두 개를 쓸 겁니다. 초시계를 두 개 써서 이렇게 시간을 이렇게 잴 수가 있어요. 한번 누르면 출발했다가 계속 이렇게 시간이 가지요. 한번 누르면 시간이 멈추는데, 예, 백분의 일 초 단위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 결승점 끝에서 양손을 이렇게 들고 이렇게 손을 딱 내리면서 이 버튼을 누를 거예요. 그럼 이제 두 사람이 선생님 손신호를 보고 같이 팍 달려오는 겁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가지고 달려오는데, 좋은 기록을 내고 싶으면 이게 막 내가 뭐 어느 순간 갑자기 좋아지지 않거든요. 평소에 스트레칭 많이 하고 체력 운동 많이 하고, 어, 예. 다리가 나중에 우사인 볼트 동영상 보세요. 무릎 높이나 다리의 움직임, 그다음에 팔의 높이 이런 거 한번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 저렇게 동작을 해야 빨리 달릴 수 있을 거라는 여러분들의 그 답을 찾습니다. 내가 답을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찾아봐야 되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결승점에서 쫙 내리면서 타이머를 누르면 이제 여러분들 달려옵니다. 좋은 기록을 내고 싶으면 마지막 결승선에 들어올 때 최고의 속도로 들어와야 돼요. 보통은 결승선이 다가오면 속도를 줄이는데, 속도를 줄이면 좋은 기록이 안 나옵니다. 영 점 영일 초, 백분의 일 초 단위까지 측정하기 때문에 마지막 순간이 중요해요. 결승선 통과할 때 결승선이 여기 아니라 저 끝에 있다 생각하고, 저 끝에 있다 생각하고 최고의 속력으로 결승선을 통과해야 됩니다. 내가 이 결승선을 부셔버리겠다 라는 마음으로 통과를 해야 정말 좋은 기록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상체가 결승선을 통과하는 시점에 선생님이 딱 멈춰가지고 그걸로 기록을 할 겁니다. 아, 기록은 두 번을 할 거예요. 한번 뛰고 좀 쉬었다가 또 한번 쳐서, 어, 또 한번 시도해가지고 이제 두 번으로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틈틈이 틈틈이 어, 단거리 우사인 볼트의 영상을 보면서 아, 집에서 그 동작을 연습하는 거예요. 연습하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 나갈 기회가 있으면 이렇게 가족들과 함께 달리기도 한번 해보고요. 어, 충분히 몸을 풀어주고, 충분히 몸을 풀어주고 열심히 하고 있죠, 이거. 열심히 하고 있죠, 이거. 열심히 하고, 예.
그다음에 그 동작 영상 잘 보고요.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팝스 체력평가 모든 종목을 선생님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네, 여러분들 등교 수업이 시작되면 우리가 적절한 시점에 한 종목씩 한 종목씩 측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신감 있게 하시고요. 내일은요, 이제 어, 여러분들 이제 그동안 체육 수업 선생님이 영상 속에서 계속 안내해 드렸는데, 어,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어, 실천 정도가 조금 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은 어, 이제 체력 연습, 평소 체력 연습하시고 지나간 수업 중에 못했던 것들 다시 한번 해보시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어, 우리 학교에서 요즘 어, 벌어지고 있는 어, 운동장에 어떤 변화가 있어요. 운동장에 버섯이 막 자라고 있어. 못 믿겠죠? 선생님이 내일 어, 그 버섯이 자라 모습을 얼마나 운동장에 많은 버섯들이 자라고 있는지 선생님 영상으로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았고요. 우리 또 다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봉수 인사.